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콘드로이친으로 보충하고 알부민으로 배달하고.
남재현 박사의 신의 한수 콘드로이친에 인체 곳곳 칼슘, 비타민 등 영양소를 배달하는 알부민을 플러스.
제가 직접 고심하여 콘드로이친에 알부민을 더해 배합 완성했습니다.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연골의 구성 성분 콘드로이친. 하지만 나이 들면서 점점 사라지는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맞아요. 콘드로이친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내 나이 80이 훨씬 넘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일하는 것도 다 관리를 잘하니까 가능한 거죠.
콘드로이친 먹고 알부민으로 잘 전달하고, 역시 남재현 박사님만 믿으면 된다니까요.
남재현 박사의 앞선 식형과 전문성, 인체 유사 구조, 상어연골 추출, 미국산 상어연골 콘드로이친 엄선, 여기에 MVP 유단백 추출물, 덴마크산 건조 난백, 우리 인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무릎, 손끝, 발끝, 뇌까지 잘 전달하는 알부민. 남재현 박사가 선택한 3종 특허물질, 난각막, 보스웰리아, 초록잎, 홍합, 우슬, 칼슘, 울금, 비타민 D는 물론 리포좀 글루타치온, 콜라겐 비타민 등 남재현 박사의 꼼꼼함이 그대로 반영.
미국산 상어연골 추출물, 덴마크산 건조 난백의 MVP, 유단백 추출물, 난각막, 칼슘 등 심혈을 기울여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우와, 좋은 것만 쏙쏙 뽑아 넣었네.
남재현 박사님이 배합했으니까 당연하지.
건강 100세, 건강 활력의 비밀은 남재현 박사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이젠 콘드로이친.
역시 남재현 원장님이지.
역시 남재현 박사님이 콘드로이친에 알부민까지 배합하신 이유가 있었네요.
장년층, 노년까지 행복한 건강 노후를 위해 끝없이 연구하고 고민해온 후포리 남서방 남재현 박사가 해냈습니다.
제가 직접 심혈을 기울여 배합한 콘드로이친 그리고 알부민, 심혈을 기울여 제가 직접 배합했습니다.
콘드로이친, 알부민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제대로예요.
남재현 박사님이니까 다르지 달라.
역시 남 박사님이라니까요.
남재현 박사의 앞선 식형과 전문성, 콘드로이친과 알부민 직거래 대량 구매로 다시 없을 파격가 진행. 남재현 박사, 더 좋은 콘드로이친 플러스 알부민 6통 6개월분이 기적 폭탄가 59,900원, 한 달 19,966원. 12통 12개월분 구매 시 10,000원 대폭 할인가 109,800원. 한 달 36,600원. 하루 겨우 305원. 잠깐 1개월분 체험 기회. 1개월 쭉 드시고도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그것도 체험분을 1개월씩이나. 이 기회 놓치시면 진짜 안 돼요.
단백질과 알부민 전도사 남재현 박사만 믿고 백세 건강 쭉! 지금 1개월 체험분 부담 없이 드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